구독! 좋아요!
자, 오늘은 파주시의 명소 마장호수 출렁다리를 찾아왔는데요. 마장호수 출렁다리는 호수 중앙을 관통하는 다리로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구일에 개장한 다리입니다. 길이가 이백이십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의 국내 최장 길이의 출렁다리입니다. 개장 이래 지금까지 수많은 연인, 친구, 가족들이 주말 데이트 코스로 즐겨 찾는 파주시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장호수 출렁다리는 이름 그대로 바람이 불 때도 흔들리지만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다리를 건널 때도 흔들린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칠십 킬로그램 체중의 성인 천이백팔십 명이 동시에 지나가도 될 만큼 안전하게 설계된 다리입니다. 돌풍과 지진에도 안전히 견딜 수 있게끔 설계되어 있답니다. 또한 아찔한 스릴감을 맛보기 원하는 분들을 위해 다리 바닥 아래 호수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철망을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해 놓았고요. 또한 다리 중간 구간 십팔 미터는 방탄유리가 설치되어 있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 우리 파주의 마장호수 아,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어, 사실 제가 파주에 살면서도 어, 이 <laughs> 마장호수 그 출렁다리는 처음 와봅니다. 어, 마침 이번 주에 그 우리 서정동님이 그 감악산 출렁다리를 좀 소개를 해서 어, 그 출렁다리 생각이 나서 아우, 마장호수 출렁다리를 한 번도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라고 싶어서 오늘 아, 산 대신에 우리 호수를 와서 우리 파주 마장호수 출렁다리, 그 유명한 아, 출렁다리를 좀 소개하고자 왔습니다. 아, 영상에 잘 담아서 한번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Come clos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and hold me. With your love, find my rest and I can see you lead me. You, you make me hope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ever knew this love can make my heart beat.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아, 예. 제가 지금 아, 출렁다리를 지금 건너왔고요. 어, 이 호수를 끼고 쭉 한 바퀴를 좀 돌아볼 겁니다. 산책을 어, 한번 해볼 건데 그 영상을 좀 잘 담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Into your love so I could feel my breath again. Whenever you will call my name, I will run to you.
You give me strength to carry on, pull me into you. You give my life again. You, you make me hope again.
아, 호수가 크진 않지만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기 보이는 산이 고령산, 예, 앵무봉이죠.
You, you hold my world again. Your love is all I ever need. No one else will fill my heart like
와, 고기들이 삽니다. 잉어인데요. 어, 어허.
fill my heart like
아이고, 잉어 한 마리가 죽어 있네요. 제법 큰 건데. 아이고야. 요 올라가게끔 길이 있는데 길이 없음으로 표기된 거 보니까 가지 말란 얘기입니다. 예, 앞뒤로 아무도 없어서 잠시 마스크를 좀 벗었습니다. <laughs> 난 백신도 맞았는데 <laughs> 그래도 지킬 건 지켜야죠. 아이고, 아하, 이게 가마니로 까, 가마니가 깔려 있어서 아주 좋은데요. 아, 이런 게 좋습니다. 아, 오히려 그 나무 데크 길 걷는 것보다도 요 가마니 길 걷는 게 푹신푹신하니 좋아요. 예. 저수지 댐 가운데 쉼터도 있고요.
마장호수 출렁다리의 입장료는 무료이며 주차요금은 이천 원이고 운영시간은 휴무일 없이 일 년 내내 오픈하며 오픈시간은 동절기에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하절기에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 저기 쉴 수 있는 정자도 있네요. 이제, 어, 이 호수에서, 어, 탈 수 있는 보트를, 어, 대여를 해주는 모양입니다.
아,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많이 나왔네요. 좀 앉았다 가겠습니다. 자, 이게 산에서 흘러서 이 저수지로 흘-, 내려가는 물입니다. 예. 오, 산딸기가 있네요. 아, 여기도 있고요. 산딸기가 있어요. 나눠 봅시다. 아하, 이게 출입을 통제했네요. 여기서 어, 뭐가 산책로 기초유실, 어, 뭐가 무너진 곳이 있어서 통제를 했네요. 이게 출렁다리고요. 아이고. 자, 이거 통제해서 위로 올라가서 한번 가보는 방향으로 해야겠습니다. 아, 이게 부분적으로 어, 그 짧게 통제를 시키는 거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마장호수 출렁다리를 건너보기 위해 이곳에 오지만 막상 와서 보고는 출렁다리보다 오히려 마장호수 둘레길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됩니다. 호수를 끼고 산책할 수 있는 둘레길은 총 삼 점 육 킬로미터의 길이로 조성되어 있는데요. 어떤 곳은 흙길로, 어떤 곳은 데크길로 걷는 이가 피곤할 틈 없이 멋진 경관을 보며 걸을 수 있도록 아름답게 잘 꾸며져 있을 뿐 아니라 넓은 호수를 바라보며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멋진 카페와 전망대, 그리고 캠핑장까지 갖추고 있어 이른 아침 물안개를 감상할 수 있는 편안한 쉼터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이 정자 있는 데서 끊어졌어요. 어, 지금 이제 길을 설치를 안 해서 미개통 구간으로 지금 남아 있는데, 혹시 요게 지금 산길로 해서 출렁다리로 지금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예, 길은 있어요. 아, 여기서 여기 넘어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일일이 이렇게 올라왔고요. 아, 저쪽 돌아서도 올 수가 있네요. 이렇게. 야, 이렇게 잔디를 심어놓고 길이 참 좋은데요. 헤어지고 묘지짜리네요. 아, 네네네. 묘지짜리입니다. 아, 이게 길이 있을라나? 아, 이쪽에 한번 가보죠. 예. 어, 산길이 있어요. 있는데 이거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죠. 아, 열리 들어가는 것 같은데. 예. 호수가 있고, 이거 뭐 순전히 감각으로 찾아갈 수밖에 없겠는데요. 아, 여기는 지뢰 위험. 어허. 아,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출입금지를 해놨네. 아하, 길을 막아놨어요. 아, 이게 사유지라 그런 것 같아요. 막아놨어. 아, 일단 막아놨어요. 일로 올라가면 전혀 엉뚱한 산으로 좀 연결이 될 것 같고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이쪽으로 올라온 건데, 여기서 지금 이쪽으로 올라온 건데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게 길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가보는 건데, 네, 지금 저 밑에까지 좀 내려갔다 왔는데요. 어, 출렁다리는 저쪽 편에 있는데 연결이 안 돼요. 끊겨서 아, 내려가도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요찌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위험이라고 출입금지로 이걸 내려가면 바로 있으면 되는데 또 산을 하나 넘어야 돼요. 근데 넘어, 넘어야 되는데 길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아, 안 되겠습니다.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참.
예. 어, 줄이 쳐져 있는 걸 넘어왔던 건데, 어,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아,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 시도는 좋았습니다. <laughs>
I can control. I miss you, baby. 너무 어려워 항상 이별은
어우, 청동오리가 다 있네요. 예. 어우, 저게 날아다니는 거 아닙니까? 북한산에도 있는데. 아하. 예. 저기가 지금 출렁다리인데, 아까 제가 나, 내려오려고 했던 데가 바로 여기입니다. 요 밑으로 내려오니까 출렁다리는 저쪽인데 연결이 안 돼요. 예. 길도 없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갔던 건데, 저쪽 그 마을이 하나 있어요. 뭐 건물도 있고, 그쪽으로 넘어서 저쪽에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을 것 같은데, 아, 불확실해서. <laughs> 어. 거기가 뭐 이쪽으로 넘어가는 길을 막아놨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돌아왔답니다. <laughs> 아이고 참. 아, 아, 그래도 시도는 했잖아요. <laughs> 아, 아니 의외로 그렇게 걸어버리니까 꽤 빡세게 오늘 좀 운동 좀 했습니다. 예. <laughs> 예, 오늘은 어, 마장호수 어, 출렁다리를 좀 왔는데요. 출렁다리를 넘어서 어, 이 마장호수를 한 바퀴 쭉 돌았는데 한 오분의 일 정도 어, 끝부분에서 어, 저쪽이죠. 그 이어지질 못했어요. 어, 이제 공사를 할 것 같은데 아직 어, 이렇게 완성이 안 돼 가지고 전체를 아, 이을 수는 없네요. 예, 이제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만, 아, 앞으로는 되겠죠 뭐. 예.
아, 그래서 거기를 좀 바로 산으로 해서 이어보려고 <laughs> 했다가, 예, 좀, 어, 이어지지가 않아 가지고, 어, 그냥 애만 쓰고, 어, 운동했죠 뭐. <laughs> 예. 자, 오늘은 이렇게 산이 아니고, 어, 호수를, 마장호수, 어, 너무도 유명한 곳이죠. 아, 출렁다리를, 아, 주변을 이렇게 산책 삼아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해서 왔습니다. 아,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